아, 시청자 형들, 근데 다 좋은데 플레이포커 방송할 때보다 좋아요 숫자가 적으면 이거 나이트크로우 맨날 방송 안 키면 존나 뭐라 하면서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아니, 나이트크로우 방송을 안 하면 맨날 갈구면서 좋아요도 안 누르고 시청을 하는 건 좀 아니지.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최소 오백 개 이상은 찍어줘야지 형들. 카즈야 형, 돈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원래 금수저 맞지 형? 예, 예, 죄송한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금 이미 진짜 여윳돈을 거의 다, 다 갖다 박아가지고 정말 좀 거꾸로 가긴 했는데, 그래도 응? 앞으로 들어가는 돈은 진짜 많게 들어가면 한 달에 한 일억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이 계속 이 핵과금을 유지를 하려면 앞으로 뭐 뭐가 나올지 모르고 더 들어갈 수도 있겠지. 근데 그 어느 정도 시드 후원이라는 것도 있고 유튜브 채널이 많이 성장했어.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나이트크로우 방송을 키면은 그냥 실시간 방송만으로 그 수익 창출 그게 최소 이십만 원 이상씩은 나오거든. 막 많게는 한 오십만 원 가까이도 나오더라고. 그래서 그런 거랑 투네이션 후원도 있고 이런 저런 거 생각하면은 인생을 걸만하지 않나. 맞잖아요 형들. 이완 방송 시작을 했고 내가 좋아하는 게임 하면서 그렇게 큰 손해는 없다라는 판단이 서면 누구나 인생을 걸지 않을까? 적자는 한데 그 나무만 보면 적자인데 숲을 보면은 적자가 아니다. 약간 그런 느낌이지. 어? 투자가 없으면 절대 성장을 할 수 없다, 이 바닥은. 맞잖아. 내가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리니지 투엠이란 게임을 몇 년 동안 하면서 성장을 못하고 발전도 없는데도 계속 그거를 버티고 버티고 해온 사람으로서 이 나이트크로우는 존나 혜자야 나한테는. 방송도 잘 돼, 게임 과금이 엔씨보다 안 매워. 어, 나한테는 존나 혜자야. 그 시-, 후원 시스템도 있어. 그래서 저는 지금 굉장히 진짜 즐겜을 하고 있어요. 과금하는 걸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크게 안 받아. 이게 워낙 개돼지에 적응이 돼 있는 놈이라 저는 이 나이트크로우라는 게임을 하면서 정말 그냥 진짜 행복하게 게임을 하고 있어요. 방송도 행복하고 누가 설계를 쳐도 그냥 웃어 지금은. 어, 예전같이 막 스트레스 받고 막, 어? 시청자 형들 막 블랙 넣고 안 해 그렇게. 지금은 좋아.
성현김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아, 우리 성형김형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 지금 멤버십 가입된 유지해주는 형들만 한 사백 명 가까이 되기 때문에 구독자 삼만 지금 한 칠천 정도 가고 있는데, 예, 웬만한 구독자 한 뭐 오만, 육만, 칠만 이 정도 되는 사람들보다 내가 영향력이 난 더 있다고 생각해. 이제 하꼬 탈출했어.
중고는 된다. 맞잖아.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뭐 내 입으로 얘기하기엔 좀 창피하지만. 예, 그리고 저희 엘엠제이는 뭐 이런 거 있죠. 뭐 시청자 뻥튀기 하거나, 예, 구독자를 뭐 돈 주고 사거나 이런 거는 절대 안 하니까. 그리고 제가 언제든지 방송에서 이런 거를 혹시라도 내가 요즘에 방송 시청자 늘고 해가지고 그런 걸로 오해하는 사람 생기잖아? 언제든지 방송에서 까버리려고 꾸루페이한테 배웠다. 이거 확인하는 법을. 아, 우리 꾸료탱 형님 이백 개 감사합니다. 아, 아. 바로 그냥 실시간 방송에서 인증해 주려고, 예, 꾸루페이가 저희 사무실 왔을 때 그 확인하는 법을 배워놨어요. 깨끗합니다. 저희는 족밥 아니에요. 왜냐면 예전부터 그런 게 있었거든. 카즈야 방송이 약간 좀 선비 방송에 낮에 방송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방송을 틀어놓고 그냥 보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가끔 가다가 내가 사냥 돌려놓고 멍 때리고 있을 때 채팅이 없을 때가 있어. 그러면 그럴 때 또 이 새끼 보스네, 뷰봇이네, 막 이런 채팅 한 번씩 있을 때가 있거든. 그래서 한번 방송에서 그런 어그로 또 끌면은 한번 공개를 해버리려고, 예, 그거 하는 법을 배워놨어요.
갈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시청자 중에 외계인이 있을까요?
아, 시청자 중에는 없습니다.
이준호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예, 시청자분들은 깨끗하기 때문에. 아, 이준호 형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예, 안 그래도 아까 그 플레이포커 방송하면서 뭐 외계인 얘기랑 유에프오 얘기 좀 잠깐 했는데 그런 얘기 하지 말자고. 남들이 손가락질해. 존나 놀려. 근데 그 우주 좋아하고 그 유에프오 좋아하고 이런 게 왜 손가락질을 받고 왜 놀림을 받아야 되는지 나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걸로 손가락질하는 막 야, 또 시작했다 요지랄하는 새끼들은 그냥 미개한, 어 여자밖에 모르고 돈밖에 모르고 도박밖에 모르고 이 미개한 새끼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어? 우리 하늘에는 저 멀리에는 뭐가 있고 이런 생각은 다들 한 번씩 하잖아. 그런 거에 관심을 가질 여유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인정. 어, 그건 인정. 그럴 수 있어. 저는 항상 잠 잘 때 그 우주에 대한 그런 유튜브를 항상 찾아보면서, 어? 뭐야 이거? 와, 아깝다. 씨. 야, 거의 한 구백 개 가까이 바르는데 지금 백육십오 개 남아있거든요. 아니, 브금을 틀만한 게 없잖아. 이건 됐다 싶은 옵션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오잖아. 나도 브금 마려워. 그 브금 마, 제일 마려운 게 나, 저예요. 죄송한데. 어?
이건 인정? 아, 좋다. 깔끔했다. 야, 존나 좋다. 음. 재련 봐라, 재련. 에? 이 정도 재련은 써줘야지. 맞잖아. 우리 또 리니지 했던 사람들은 이런 재련에서 또 약간 좀 변태기가 있어가지고 못 참죠. 이거는 일단 좀 쓰다가 이걸 내가 만약에 이걸 내가 바꾼다 하면은 한 천 개는 만들어 놓고 해야 되거든. 일단 쓰는 게 맞지. 그리고 혹시라도, 예, 우리 또, 응? 저쪽 나이트 서버 시청자분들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밀가루 동생이나 우리 또 수삼이나 이런 친구들이 지금 왜 저희한테 처맞겠습니까? 저런 재련 그리고 이런 거, 응? 우리는 이런 거, 이런 옵션 아니면 안 써. 응? 맞잖아. 예, 이런 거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정말 명품 캐릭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마력 주입은 진짜 이렇게 너트로 뛰어나야지. 야, 수삼아, 그리고 너 쟁할 때 방송 중에 희귀 글라이더 차고 다니다가 갑자기 방어 끌어올린다고 이거 착용하는 거 진짜, 근데 이건, 이거는 안 했으면 좋겠다 진짜. 내가 진짜 너 그 간절하게 부탁 좀 하자. 아, 방어 끌어올리려고 이걸로 스왑하는 거는 진짜 안 했으면 좋겠어 진짜로. 야, 그래도 풀신하잖아 너도. 아, 이건 아니잖아. 우리가 그 방어 그 끝에 숫자 맞추려고 방송 중에 이걸로 스왑하는 거는 누워서 네 얼굴에 침을 계속 뱉고 있는 건데. 아, 형들 맞잖아. 마법소녀 캐릭이 방어 삼 올려서 뭐 한다고 방송에서 이걸로 <laughs> 스왑을 하고 자빠졌어. 저 완전 어.